예. 번트 자세, 번트를 댑니다.
오.
포수가 잡아서 3루 선택! 3루에서 세이프! 타자 주자 올 세이프! 이제 노아웃 주자는 만루입니다.
와, 지금은 야수 선택이 나왔는데 번트 작전으로 보이진 않아요.
예.
아마 김태균 타자가 스스로 지금 번트를 댄 것이 아닌가 싶은데, 자, 비디오 판독 요청이 들어갔죠. 지금 뭐 이 주자들이 빠르게 스타트된 그런 작전 상황은 아니었거든요.
예. NC 다이노스 벤치에서 심판 합의 판정을 요청했습니다.
네. 하지만 꽤 빠른 발에 정근우 선수가 주자였고요.
예.
뭐 김태군은 잡자마자 3루로 송구가 됐고 지금은 뭐 태그아웃이 아니라 포스아웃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
그렇죠. 자, 이 장면인데 이 장면 여기서 원심은 세이프입니다.
네. 굉장히 근접한 아주 플레이긴 했지만
예. 비디오 판독 요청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바로 나왔죠, 심판들이.
예. 이제 노아웃 주자는 만루.
네.
김태군의 야수 선택. 이제.